아이폰XS로 촬영한 시디즈 서울대 의자 4종 비교 영상입니다. T20, T50, 아이블, 탭스퀘어를 상세하게 분석했습니다. 각 의자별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시디즈 T20 탭플러스 화이트쉘 메쉬의자. 서울대 의자의 편안함, 다크 그레이 컬러로 더욱 고급스러워졌어요. 지금 바로 207,890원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시디즈 T50 업그레이드 2023년형 의자로 편안함과 집중력을 높여보세요. 서울대 의자로 유명한 이 제품은 그레이 색상도 있으며 쾌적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시디즈 아이블 블랙쉘 메쉬의자 웜그레이 색상으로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여줄 서울대 의자입니다. 편안한 착좌감과 튼튼한 내구성은 물론 23만 8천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춘 시디즈 탭스퀘어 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카키쉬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서울대 의자로 유명한 시디즈 의자를 7% 할인된 가격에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시디즈 아이블 블랙쉘 메쉬 의자는 편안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쾌적한 통기성의 메쉬 소재와 샌드베이지 색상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서울대 의자 시디즈 아이블로 더욱.